네, 우리 바로 그럼 다음 경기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또 휴식을 취하셨으니까 우리 단체 경기를 통해서 또 점수를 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인분들, 우리 성도님들하고 중등부, 고등부, 그리고 초등부까지 우리 유년부 친구들 혹시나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해주시고 우리 다 같이 앞으로 나오셔서 우리 미추는 여기 동그랗게 서주시고 선우리도 여기 동그랗게, 동누리 그 앞으로 동그랗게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시면 마시고 우리 각 팀별 앞으로 나오셔서 동그랗게 쓰셔서 앞에 깔리는 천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린이, 어른 다.
4학년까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1, 2, 3학년 나중에 들어가도록 하고, 자, 우리 성인분들하고 중고등학생 친구들, 그리고 우리 초등부 4, 5, 6학년 친구들, 또 부모님들도 함께 나오셔서 진행을 해주시고 1, 2, 3학년 친구들은 잠시 후에 함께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천을 빈틈없이 또 잘 분배를 하셔서 우리 팀장님들이 잘 분배를 하셔서 해주시고 우리 동누리 조금 더 우리 동누리 자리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누리 자리 쪽으로 좀 더 이동을 해주시고요. 우리 1, 2, 3학년 친구들은 잠시 후에 같이 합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나오셨나요? 다 나오셨습니까? 우리 천 한번 다 모였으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 잠깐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우리 미처 우리 친구 내려주시고 우리 한 명이 한 명 올라가기 시작하면 다른 친구들도 막 이제 자기도 하겠다 하기 때문에 우리 다 나오셨으면 천을 잡고 한번 흔들어 볼까요? 이렇게 제자리에서 흔들어 주시고 다 나오셨습니다. 좋습니다. 자, 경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먼저 이 천을 가지고 바람을 잡을 건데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제자리에서 그 천을 머리 위로 번쩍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머리 위로 번쩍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보세요.
이러면 바람이 들어가죠? 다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앞으로 세 걸음 정도 걸으시면서 앞으로 세 발자국 앞으로 가시면서 바닥에 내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람이 안에 들어가서 볼록하게 이쁘게 탑이 세워질 겁니다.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죠. 천 내려놓으시고 준비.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만세하고 잠깐 기다리셨다가 다시 하나, 둘, 셋 하면 앞으로 세 발자국 가시면서 바닥에 내려놓아서 바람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만세하시고 앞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내려놓으세요. 자, 바람이 빠지지 않도록 바닥에 잘 붙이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우리 동누리 한번, 우리 미초을과 선우리 한번 보세요. 요렇게 하는 거예요. 요렇게. 우리 다시 자리에서 일어서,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다시 팽팽하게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세를 하고 잠깐 바람이 들어가기 기다리셨다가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앞으로 세 발자국 걸으시면서 빠르게 바닥에 천을 갖다 대셔야 바람이 안 빠져나갑니다. 우리 연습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만세! 다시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믿음 따라.
아, 좋습니다. 야, 동누리까지 완벽해졌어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미션을 통해 끝까지 바람을 잘 지켜내시는, 우리 안에 들어온 이 은혜를 잘 지켜내는 팀이 점수를 받아가는 그런 게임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우리 본격적으로 연습이 되신 것 같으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할 텐데 바람을 잡고 나서 여러 가지 미션을 통해서 제가 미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이 바람이 빠지지 않도록 바람을 잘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천을 흔들면서 우리 화이팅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준비! 준비, 준비, 준비! 동누리 준비요. 동누리 준비요. 동누리 준비요. 저희가 좀 멀어서 소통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동누리 일어나세요. 자리에서 일어서, 동누리 자리에서 일어서. 감사합니다. 준비, 준비! 갑니다. 자, 먼저 만세 먼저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올리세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이야, 일단 보겠습니다. 확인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미추홀이 좀 높고요. 선우리 조금 높고 동누리가 그 다음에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잘 들으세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각 팀장님들은 우리 팀에 있으시는 게 아니라 옆 팀으로 가 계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선우리 팀장님은 동누리로, 동누리 팀장님은 미추홀로, 미추홀 팀장님은 선우리로 이동을 먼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동을 해주시고, 잘 들으세요. 이제부터 우리 팀장님들은 무엇 하시냐? 제가 지금부터 미션을 드릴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분들 밖으로 나오세요 라고 이렇게 미션을 드리면, 지금 우리 팀장님들이 각자 다른 팀을 가셨기 때문에 그 팀의 남자분들이 다 나올 수 있도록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 안 나왔어요 이렇게 멱살을 잡거나 끌어내리시면 절대 안 되시고 확인을 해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공정성을 위해서. 자, 첫 번째 미션 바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미션입니다. 이런 분들 많지 않을 것 같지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팔티만 입고 계신 분들 먼저 밖으로 나와주세요. 반팔티만 입고 계신 분들. 자, 내 옆 사람이 나갔으면 그 빈 공간을 바람이 나가지 않도록 빠르게 막으셔야 됩니다.
자, 반팔티, 반팔티.
반팔티만 입으신 분들, 만약에 안에 긴팔을 같이 입었다?
일어나서 나와주세요.
그러면 나오지 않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팔티 입으신 분들 나오시고.
옷 끄집어 내리시면 안 돼요. 자, 반팔티.
반팔티 다 나오셨나요? 반팔티 다 나오셨습니까? 자, 바로 다음 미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미션 잘 들으세요. 두 번째 미션입니다. 아, 아이가 안에 들어갔다고 그새를 못 참고, 아니 궁금해서. 그쵸? 아이가 가만히 있으면 애가 아니죠.
아, 나왔대요.
아, 나왔습니까?
나왔대요.
나왔습니까?
나왔대요.
축하드립니다. 나왔습니다. 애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미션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는 하얀색 신발 신은 분들 나와주세요.
하얀색.
하얀색 신발.
하얀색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나와주세요.
하얀색 신발 신은 분들 밖으로 나와주세요.
네, 하얀색. 자, 천 부분이, 자,
우리 각 팀 팀장님들 매 눈으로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속이실 수가 없습니다.
우리 집사님, <laughs> 하얀색 나오세요.
하얀색 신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얀색 신발.
자,
자, 다 나왔나요? 아직까지 팽팽합니다. 미추홀 조금 줄어든 것 같기도 하고.
오, 대단합니다.
네, 우리 두 번째 미션을 하면서 조금씩 평준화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미션 바로 가겠습니다. 세 번째 미션은 머리카락이 어깨 밑으로 내려온다. 어깨까지, 어깨를 닿는다 하고 어깨 밑으로 내려온다. 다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머리 묶기 없이, 갑자기 머리 묶어서 올리기 없이, 자, 머리카락이 어깨를 닿으면 다 나와주세요.
자, 바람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빠져나가고 있어요.
자, 어깨 밑으로 내려가는 분들 다 나오시고. 다 나오셨나요? 다 나오셨습니까? 다음 미션 가겠습니다. 다음 미션. 다음 미션은 잘 들으세요. 검은색 양말 신은 분들 밖으로 나와주세요. 검은색 양말 신은 분들.
검은색 양말, 양말, 검은색 양말.
검은색 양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굉장히 많습니다.
갑자기 막 벗으시고 막 난리 났습니다.
자, 솔직하게 나와주세요.
양말 벗고 막.
검은색 양말. 자, 검은색 양말.
검은색 양말 신은 분들.
자, 회색 안 빨아서 검게 된 사람도 나와주세요. 자, 검은색 양말.
곳곳에서 들어눕는 환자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바람을 지키기 위해서 곳곳에서 들어눕기 시작했습니다. 자, 검은색 양말 나오시고. 두 번째, 우리 안경 쓰신 분들 밖으로 나오세요. 안경 쓰신 분들. 자, 안경 쓰신 분들 밖으로 나오시고 5초 동안 기다려서 가장 바람을 잘 지킨 그 팀에게 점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경.
자, 안경 쓰신 분들 나오세요. 자, 이제 5초 세겠습니다. 5, 4, 3, 2, 1.
4, 3, 2, 1. 그만. 자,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계세요.
저희가 공정하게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정하게. 야, 막상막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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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확하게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가장 은혜를, 바람을 잘 지킨 1등은 우리 선우리입니다.
와, 선우리 1등.
2등은 미추홀, 3등 우리 동누리.
미추홀.
점수 100점, 80점, 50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추홀.
자, 우리 마지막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한 번 더.
다시 다 바깥에서 잡아주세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안에 들어가지 말고 잡아주세요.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한 번.
자, 우리 동누리 분들 이제 아셨죠?
자,
바람을 모았다가 다시 내릴 때 앞으로 세 발자국 나오셔야 바람이 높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나와줘. 얘들아. 자, 얘들아 나와줘. 오케이. 여기 풀장 아니야. 자,
자, 준비하시고 우리 미추홀 조금만 우리 자리 쪽으로 조금만 이동할 수 있을까요? 우리 자리 쪽으로 조금만 이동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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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비. 여러분 방금 해보셔 아시겠지만 바람을 만세를 번쩍 하시는 것도 중요하고 그 이후에 다시 내리실 때 앞으로 세 발자국 정도 앞으로 오셔야 높게 탑이 쌓아집니다. 잘 명심을 하셔서 우리 팀장님들과 부팀장님들의 지휘 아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우리 팀이 이길 수 있다. 화이팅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화이팅! 가겠습니다. 준비! 우리 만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머리로 들어올게요. 앞으로 하나, 둘, 셋. 모이세요. 이야, 확실히 아까보다 훨 높아졌어요. 확실히 아까보다 엄청 높아졌습니다. 자, 잘 막으세요. 잘 막으시고. 잘 막으시고.
오, 동누리 대단해요.
자, 빠르게 우리 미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미션 한번 가보겠습니다.
선우리도
자, 먼저 첫 번째 미션. 염색하신 분들 밖으로 나오세요.
애들.
염색하신 분들, 각 팀에 염색하신 분들 밖으로 나오세요. 자, 염색하신 분들 밖으로 나와주시고, 염색하신 분들 밖으로 나와주시고, 우리 팀장님들이, 각 팀의 팀장님들이 다 확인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염색하신 분들, 뭐 갑자기 자연갈색이에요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염색하신 분 밖으로 나오시고, 두 번째 미션 갑니다.
자,
두 번째 미션. 두 번째 미션. 우리 친구들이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 밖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등학생들 나와주세요.
초등학생 친구들 밖으로 나와주세요.
네, 초등학생들.
초등학생 친구들. 자, 우리 부모님들, 어른들 깜짝 놀랐어요.
네.
어이구, 얘가 나가면 내가 이거 어떻게.
자, 초등학생들.
바람 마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초등학생들 밖으로 나와주세요.
오늘
초등학생들.
선우리 굉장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우리 초등학생들 밖으로 나와서 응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겨라. 응원해 주시고.
이겨라! 이겨라!
자, 우리 세 번째 미션 가겠습니다. 세 번째 미션. 세 번째 미션은 우리 여성분들 중에 머리 묶으신 분들 나와주세요.
자, 머리 묶으신 분들
이야, 어떤 집사님이 갑자기 막 머리를 팍 풀기 시작했어요.
있어? 아, 그래.
자, 머리 묶으신 분들 밖으로 나와주십시오. 머리 묶으신 분들.
머리 묶으신 분들 나와주세요. 머리 묶으신 분들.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미션이에요. 다음 미션. 머리 파마 하신 분들도 나와주세요. 파마 하신 분들.
파마! 파마!
파마 하신 분들 밖으로 나와주세요.
네.
파마 하신 분들.
파마. 네.
파마 하신 분들. 파마. 파마.
파마.
자연 곱슬이에요. <laughs> 이런 분들 계세요. 파마 하신 분들 밖으로 나오시고.
저 다 풀렸어요. 막 그런 분들 있어요.
자, 이거 고데기예요. 막 이러신 분들 계시고. 마지막 미션 가겠습니다. 마지막 미션. 마지막 미션. 뭐라고요? 검은 신발 싫어요. 흰색 신발 신으신 분들 밖으로 나와주세요.
흰색 신발, 흰색 신발. 자, 흰색 신발. 자, 천에 흰색 있는 분들, 천에 흰색 있는 분들 나와주세요.
흰색 신발 신은 분들 밖으로 나와주시고. 자, 이제 5초 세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을 잘 막아주시고 5, 4, 3, 2, 1, 그만! 자, 어느 팀이 가장 바람을 많이 지키셨습니까? 어느 팀? 우리 이번 경기 우리 미추홀이 1등, 2등 우리 동누리, 끝까지 수고해주신 우리 선우리께 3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추!
우리 서로에게 수고했다고 박수 부탁드리도록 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고생하셨습니다. 자, 천은 모아주시고 자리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돌아가시면서 우리 서로 팀별로 하이파이브 하시면서 수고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서로 격려해 주시면서 자리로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서로 서로 수고하셨다고 하이파이브 하시면서 수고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팀별로 우리 다음 경기를 위해서 특별히 다음 경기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1, 2, 3학년 유년부 친구들의 경기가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 유치부 친구들, 유년부 친구들 미리 준비를 해주시고
우리 선생님들도 유치부, 유년부 선생님들도 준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각 팀별 유치부, 유년부 1, 2, 3학년 친구들 앞으로 나와서 두 줄로 서시면 되겠습니다. 무대 말고 저기 앞으로 우리 초록색 옷 입으신 선생님 보세요. 동누리 보세요. 저렇게 이쁘게 줄 서서 나오잖아요. 어느 팀이 이쁘게 줄 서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줄로 이쁘게 서는 친구들에게 점수 50점 드립니다.
유치부, 유년부 1, 2, 3학년 그리고 유치부 1, 2, 3학년, 1, 2, 3학년까지.
자, 유치부 친구들 1, 2, 3학년 우리 유년부 친구들 두 줄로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줄로.
자, 유치부
두 줄로 우리 동누리 쪽을 바라보시고 두 줄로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1, 2, 3학년.
푹푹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자, 우리 각 팀 부팀장님과 응원단장님들께서 우리 아이들 두 줄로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네, 두 줄로 세워주시고, 우리 스태프분들은 천을 길게 좀 늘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그리고 1, 2, 3학년 학생들, 초등학생들 우리 두 줄로 동누리를 바라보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친해지고 싶어요.
자, 이번 경기는 우리 아이들이 하는 경기지만 우리 각 부모님들과 학부모님들과 교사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각 팀별로 우리 자녀가 앞에 나와 있다, 혹은 우리 반 학생이 앞에 나와 있다, 혹은 우리 팀의 아이들이 나와 있다 하신 분들, 우리 성도님들 같이 나와주셔서 천을 가운데 두고 두 줄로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각 팀별로 학부모님들과 교사 선생님들 또 우리 각 성도님들 함께 마음 오신 분들 함께 나와주셔서 통천을 사이에 두시고 두 줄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자, 엄마 아빠들 나와주세요. 엄마 아빠들 나와서 우리 아이들이 지나가는 길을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천 양쪽으로 서주세요.
감사합니다.
천 양쪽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최대한 앞쪽으로 무대 쪽으로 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어깨가 닿을 정도로 밀착을 하셔야 우리 아이들이 다치지가 않습니다. 최대한 무대 쪽으로 밀착하셔서 옆 사람과 어깨가 닿을 정도로, 네.
자, 우리 최대한 많이 나올수록 좋습니다. 많이 나올수록 좋습니다. 아이들이 다칠 수 있어요. 자, 나와서 같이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꼭 학부모님이 아니시더라도 내가 봤을 때 저 사람들 갖고 모자르겠다 싶으시면 함께 도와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인천 온누리교회 우리 아이들을 위한, 우리 다음 세대인 우리 아이들을 위한 경기니까요.
팀에서 같이 나와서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어깨가 닿을 정도로 무대 쪽으로 밀착하셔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모이셨나요? 우리 자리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천 잡으시고 자리 앉으시고, 쪼그려 앉으시면 힘드시기 때문에 바닥에 털썩 앉아주시면, 주저앉아주시면 편하게, 네, 편하게 앉아주시고, 자, 네,
엉덩이를 대고 털썩 앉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엉덩이 대고. 자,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천 이렇게 남기면 되니까요. 자, 우리 부모님들, 학부모님들 잘 봐주세요. 천을 잡으시는데 이렇게 손가락이 위로 가게 잡으시면 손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래서 손가락이 밑으로, 손 등이 바닥으로 가게 잡으시고 최대한 자기 쪽으로 당기셔서 팔꿈치를 무릎에 대셔야 힘이 덜 듭니다. 팔꿈치를 무릎에 대셔야 최대한 힘이 덜 듭니다. 지금 이렇게 팽팽하게 하셔야지 아이들이 이 위를 이제 걸어갈 건데 다치지가 않습니다. 네. 자, 네, 최대한 몸 쪽으로 당겨주시고, 최대한 몸 쪽으로 당겨주시고, 말씀드렸다시피 팔꿈치를 무릎에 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아이들이 이 위를 뛰어갈 겁니다. 걸어갈 겁니다. 걸어갈 건데,
자, 우리 선생님들 중에 두 분씩은 여기 나와서 아이들을 좀 보내주세요.
자, 우리 맨 뒤에 분들 남성분 한 분만, 네, 남성 한 분만 아이들이 끝까지 오면 받아서 내려주시도록, 다치지 않도록 안전하게 받아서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경기는 특별히 차등을 둬서 어떤 점수를 받아서 경쟁하는 것보다 우리 다음 세대 우리 귀한 아이들이 정말 우리가 인천 온누리 안에서 이쁜 추억을 함께 만들 수 있도록 이벤트성 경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뭐 1등, 2등, 3등을 가리진 않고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뛰어갈 때, 다시요, 우리 아이들이 걸어갈 때 아이들한테 응원의 말씀, 후 이렇게 환호성 쳐주시고 잘하라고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앞에 참 보여요? 우리 친구들 앞에 참 보여요? 친구들 박수 3번 시작! 아, 소리가 너무 작은데 박수 3번 시작! 잘 들으세요. 우리 친구들 이 앞에 천을 걸어갈 거예요. 뛰면 된다, 안 된다? 만약에 선생님이 봤는데 한 명이라도 뛴다? 그 팀은 마이너스 500만 점이에요. 알겠죠? 지금 1000점도 아직 못 모았는데 마이너스 500만 점 당하는 거예요. 뛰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돼요. 준비! 우리 앞에 우리 선생님들 아이들 잘 올라가실 때 잡아주시고 한 명씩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씩, 한 명씩 가주시고 한 반 정도 친구가 통과하면 그 다음 친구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우리 친구들 화이팅 하라고 다 같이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준비! 친구들 출발! 걸어가면 천천히 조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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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잘한다. 자, 응원해주세요.
다음 출발하시고 출발 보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다
환호해주세요. 우리 아이들 건강하게 잘 자라고 씩씩하게 우리의 아이들이 걸어갈 수 있도록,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자, 우리 아이들 인천 온누리교회 안에서 이쁘게, 신앙 안에서 이쁘게 잘 자라나도록 같이 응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잘했어요. 네, 안전하게 착지까지 천천히.
조심히 조심히 조심히. 아, 이야, 고생 많으십니다.
야, 잘한다. 예, 무게감이 있어.
혹여나 우리 친구가 조금 무겁다 싶으면 아이고 우리 아이가 벌써 이렇게 컸구나, 흐뭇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무게감이 있어. 야, 잡고 잡고.
다음 선수 출발 보내주시고, 다음 친구 출발 보내주시고,
예쁘게 걸어가고 있어요. 격려해주세요.
자, 우리 아이들 정말 인천 온누리 안에서 신앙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다음 출발! 출발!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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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쭉쭉쭉! 다음 친구들 또 보내주시고 출발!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이야.
화이팅!
자, 다음 선수 출발!
우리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위철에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아요. 네, 끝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잡아주세요.
다음 선수 출발!
아니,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방방이 아니야. 여기 방방이 아니야.
우리 아이들 안 다치도록 우리 조금만 더 힘내주시면, 오, 조심조심 뛰면 안 돼요.
왜 울어?
다쳐요.
우리 왜 울어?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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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무서워서 울었어요, 우리 친구가. 자, 네.
우리 아이들 씩씩하게 씩씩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끝까지 우리 아이들 화이팅 하라고 힘내라고 응원해 주시면서 마지막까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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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 미추홀 부모님들 여기 더 있습니다.
자,
우리 세 명만 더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 3명 정도만 일로 와주세요. 아, 됐습니까?
잘했습니다. 네, 우리 어린이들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미추홀 잘 끝났고
미추홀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추홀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내려놓으시고 자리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동누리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려놓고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선우리 끝까지, 선우리 끝까지
네. 네.
다치지 않도록. 자, 우리 친구도 출발. 열심히 출발. 우리 친구들 마지막까지 응원해 주시고 그렇게 한 명 한 명 확인하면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많이 힘들어요. 그렇게 한 명 한 명 출석 체크하면서 가면 많이 힘들어져요. 멈춰. 아, 이거 멈췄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야, 가면서 출석 체크를 한 번씩 다 합니다. 선우리에서 누가 나왔나, 나를 위해 지금 누가 이렇게 헌신하고 계신가. 뽀뽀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우리 요 영상을 꼭 찍어서 나중에 이 친구 크면 꼭 보여주세요.
네. 아이고, 그래.
우리 인천 온누리 성도님들이 널 위해 이렇게 헌신했다.
자,
인천 온누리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널 위해서 섬기셨다.
무럭무럭 훌륭하게 자라라. 아, 손잡지 말래, 손잡지 말래, 손잡지 말래.
자, 끝까지 도착을 합니다.
와, 자, 네.
자, 우리 마지막까지 수고해주신 우리 선우리 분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선우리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우리 고생하셨습니다.
자리에 두시고, 찾는 자리에 두시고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애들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들어요. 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자, 우리 함께 해준 우리 유치부, 유년부 친구들 박수! 네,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박수. 잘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또 함께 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